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 블록체인 전문 매체 디센터 홍유진 기자입니다.
팔라의 저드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레이튼, 솔라나 등 다양한 NFT 마켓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NFT 마켓들이 존재하는데요. 대체 이런 마켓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알려줄 수 있나요?
제가 알고 있는 NFT 마켓만 하더라도 오십 개가 넘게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NFT marketplace가 있는 것처럼 플랫폼마다 다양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선은 어떤 mainnet을 지원하는가, 어떤 NFT 카테고리를 다루는지, 토큰 경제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각 mainnet별로도 대표하는 marketplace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러한 대표적인 marketplace들에 대한 차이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글로벌적으로 주목받고 있고 가장 많은 사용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marketplace가 바로 오픈씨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래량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mainnet은 이더리움을 시작으로 폴리곤, 클레이튼, 최근에는 솔라나까지 지원함으로써 다양한 엔에프티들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메타마스크나 팬텀, trust 등 오픈씨 자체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의 지갑을 지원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지갑을 사용하는 유저들도 쉽게 오픈씨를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한글 지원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사용성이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글로벌 NFT 마켓들 중에 특색 있는 지점들이 좀 있을까요?
예를 들면 룩스레어 같은 경우를 소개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픈씨 다음으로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marketplace라고 합니다. 엔에프티를 판매하는 사람 그리고 구매하는 사람이 이 거래 활동을 할 때 각각의 사용자들에게 룩스라는 토큰을 발행해주기 때문에 구매하는 사람도 판매하는 사람도 거래 과정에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룩스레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슈퍼레어라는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오직 디지털 아트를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트 수집가들에게는 관심 있는 상품들을 더 주의해서 볼 수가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는 marketplace는 솔라나 기반의 매직 에덴이라는 marketplace입니다. 솔라나는 이더리움 다음으로 NFT 시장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네트워크에 해당을 하는데요. 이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은 marketplace가 바로 매직 에덴입니다. 최근에 인기를 몰고 있는 Move to Earn 프로젝트인 스테픈 같은 경우에도 이 솔라나 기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스테픈의 엔에프티를 거래하고 싶다면 이 매직 에덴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팬텀이라는 지갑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팬텀 지갑을 만들고 솔라나의 통화인 솔을 팬텀 지갑으로 이동한 후에 NFT 거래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NFT marketplace는 지니입니다. 지니는 NFT market aggregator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aggregator라는 것은 기존에 존재하는 여러 NFT 플랫폼을 모아서 가장 최저가 상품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NFT 마켓은 어떤 게 좀 있나요?
국내 NFT marketplace 중에는 저희 팔라팀에서 운영하고 있는 팔라스퀘어가 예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팔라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오픈씨와 마찬가지로 피투이, pfp, 실물 연동 자산과 같이 다양한 NFT 상품을 다루고 있습니다. 동일한 클레이튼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marketplace 중에는 클립드롭스라는 아트 중심의 NFT marketplace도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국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클레이튼 mainnet을 주로 다루고 있고, 이외에는 위메이드에서 만든 위믹스 NFT 마켓도 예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켓플레이스를 고르는 저드만의 그런 꿀팁이 있을까요?
제가 NFT 마켓을 선택할 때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엔에프티를 제가 구매할 경우와 제가 엔에프티를 판매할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에 따라서 어떤 마켓을 선택하는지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경우에는 marketplace에서 scam 프로젝트도 등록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려는 엔에프티가 정식 프로젝트가 맞는지 확인을 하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프로젝트 페이지에 보면은 항상 공식 페이지와 연결된 링크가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이 맞는지, 프로젝트의 contract code가 구매하려고 하는 엔에프티와 동일한지, 이런 것들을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마켓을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구매할 때 marketplace 여러 군데를 비교하면서 지금 내가 사고자 하는 엔에프티의 가격이 가장 싼 곳에서 저는 주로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엔에프티를 판매하는 경우에는 주의하는 부분이 거래 수수료에 해당을 하는데요. 실제로 내가 수령하게 되는 금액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가 저렴한 marketplace를 선택하는 편입니다.